SA 그룹 디자이너 경합 과정에서 모든 걸 속인 서유라의 정체가 드러나고 차화영과 홍진우가 충격을 받게 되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SA 그룹의 새 브랜드 개발팀장으로 차화영은 서유라 팀장을 추천했고 강동하는 유수연을 추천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유수연이 사무실로 걸어 들어오는 모습에 혼비백산한 차화영은 지금 뭐하는 거냐고 우리 에스에이가 웃음냐며 불쾌하다고 했는데요. 강동하는 오해 없으시기 바란다고 유수연은 패션 디자인 전공에 입사 때 디자인 공모전 대상을 받았다고 했어요. 차화영은 유수연을 깔보며 에스에이의 안목은 높다고 내 말이 틀렸냐고 되물었는데요. 네, 틀렸습니다. 유수연은 과거 나약한 며느리가 아닌 프로페셔널한 커리어우먼의 모습을 보이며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 늘 공부를 해왔고 블라인드 공모전 일 등에 입상을 했다고 밝혔어요. 오너 일가의 조작이라고 오해할까봐 홍진우 사장이 막은 거라고 폭로했는데요. 두 번의 공모전에 당선이 됐기에 능력이 검증된 거 아니냐며 강동하가 웃음 지었습니다. 하지만 차화영은 새 브랜드를 세계 시장에 내놓을 수준은 미국 유학을 나온 서유라임을 확신했어요. 강동하는 회장님의 말씀이 충분히 일리 있다며 회장님과 자신이 추천한 서유라와 유수연을 공정하게 디자이너로 경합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뒷말도 없다고요. 차화영은 하나 마나한 경합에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지만 그렇게 하고 싶다면 기꺼이 하겠다고 자신했어요. 대신 조건이 있는데 경합에서 지면 유수연을 에스에이에서 내보내라고요. 유수연은 서유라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유능한 디자이너인데 자신이 어떻게 이기냐고 걱정을 했습니다. 강동하는 지면 사표를 쓰게 하겠다며 아버지의 진실을 찾고 싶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이기라고 했는데요. 차화영은 잡초가 무섭다더니 유수연이 딱 잡초라며 눈앞에서 치워졌다 싶으면 나타나고 유수연이 강동하를 어떻게 구워 삶았길래 팀장으로 추천하냐고 했어요. 서유라는 이번엔 꼭 어머니 눈앞에서 치워드린다고 약속했지만 서유라가 위기에 내몰릴 것 같습니다. 유수연과 서유라가 열띤 경합을 한 포토폴리오가 서유라의 것이 형편없음이 드러날 것 같아요. 이를 수상히 여긴 차화영이 서유라의 뒷조사에 들어가서 미국 유학이 거짓임이 밝혀지고 미국에 있다는 시댁의 주소도 엉터리로 나와 분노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 유수연은 유대성이 죽던 날 서유라가 옆에 있었음을 밝히며 몰아세웠고 유대성이 죽은 계단 복도에서 아빠 커피 한 잔 하시라며 내가 타준 커피가 제일 맛있다고 하셨지 않냐고 결혼하고 그 흔한 커피 한 잔 못 타드렸다고 범인이 누군지 꼭 밝혀낼 거라고 했는데요. 서유라가 숨긴 비밀이 밝혀지면서 추악하게 숨긴 민낯이 모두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회 예고편에서 유수연 팀장, 내가 우스워? 미치지 않고서 제정신 아니라며 모두가 붕괴하는 모습이 나오기에 유수연이 새 브랜드의 개발 디자이너 팀장이 되고 서유라가 땅을 치며 분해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어머니 소원대로 끝까지 해보려 한다는 유수연의 당찬 의지가 모두를 통쾌하게 만들 것 같네요. 다음 회가 더욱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